그림을 한번 그려볼까? 삼각형, 삼각형 알지? 어, 그래서 얘네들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찡, 뭐 이런 식 그, 그림이 나오겠네.
네.
A, B, C. 맞니?
네.
음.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에이씨가 얼마라는 소리야? 팔이라는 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비씨가 사 루트 이라고 나와 있네.
각 A는 구십 도요.
각 A도 여기 나와 있네. 각 A 몇 도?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예각이라는 거에다 밑줄 그어놔. 예각. <clears throat> 예각이 되려면 얘네들의 각은 얼마에서 얼마 사이야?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다. 요거 요거 요거. 그지? 어. 요게 포인트네. 맞니? 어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인 법칙 <clears throat> 뭐를 구하는 거야? 예각 C를 갖다 구하는 건데, 여기, 여기, 얘를 갖다 구하는 거야. 음. 사인 법칙 한번 이용하자. 사인 법칙, 사인 법칙. 우리가 요걸 아니까, 요걸 아니까, 요걸 알고, 그 다음에 대각 요걸 아니까. 그러면 사인 삼십 도는 뭐랑? 사 루트 이랑 같지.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에이씨가 나와 있으니까 각 B도 알겠지. 사인 B는 얼마? 팔이지. 됐니? 음. 자, 그럼 우리가 게-, 계산할 수 있지 않나? 자, 사인 삼십 도 얼마니? 희선이.
이분의 일.
어, 이분의 일. 자, 그러므로 사인 B는 얼마가 나와야 되겠어? 사인 B는. 계산해봐. 대각선 사니까 이 루트 이 나와야 되지? 됐니? 어. 자, 그러면 B가 지금 이 루트 이가 나온다는 소리는 B가 지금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소리잖아. 근데 사인이니까, 그치? 이 루트 이가 나온다는 소리는, 그치? 어? 하나는 얼마? 사십오 도가 나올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얼마가 나올 수가 있어?
어? 안 보여요.
구십 도니까, 백팔십 도니까 백, 백팔십 도에서 사십오 도 빼봐.
네.
백팔십 도에서 사십오 도 빼봐. 이렇게 어, 백삼십오 도가 나올 수가 있다는 소리지. 그치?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딱 봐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야?
네.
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지.
백팔십.
만약에 B가 사십오 도일 때는 C가 얼마가 돼야 돼?
백오.
그 다음에 얘는 얼마가 돼야 돼?
이십오? 아, 십오?
십오 도. 그지?
그래서
일 번이지, 그래서. 오케이? 아, 끝이야. 끝.